10월 15일 불가능한 것이 없는 신자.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마가복음 9장 23절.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높은 산에 계실 때에 나머지 제자들은 산 밑에 머물고 있었다. 높은 산에 계신 예수님과 세 제자의 눈앞에는 평생 결코 잊을 수 없는 영광스러운 사건이 전개되었다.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 영광스럽게 변형된 예수님과 대화를 하고 하나님께서는 구름 속에서 그의 사랑하는 아들 예수님에 대하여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반면 산 아래에 있던 제자들은 평생 잊을 수 없는 큰 수치를 당하고 있었다. 9명의 제자들이 많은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 귀신 들린 아이에게서 귀신을 쫓아내는데 실패하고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귀신들을 쫓아내는 권세를 주셨다. 제자들은 그들의 전도 실습 때에 귀신을 쫓아냈다. 하지만 이번에는 9명의 제자들 모두가 귀신 하나를 쫓아내는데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실패를 한 것이었다. 이것은 제자들에게 큰 낭패와 수치였다. 예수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자 귀신 들린 아이의 부친은 그에게 달려와 그동안 일어난 일을 모두 말했다. 예수님께서는 믿음이 없는 세대라고 그의 제자들을 책망하시고 그 사람에게 아들을 데려오라고 명령하셨다. 아이가 예수님 앞에 서자 귀신은 기다렸다는 듯이 그 아이를 공격하여 경련을 일으키고 입에서 거품을 흘리게 했다. 예수님께서 아이의 부친에게 아이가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냐고 물으시자 그는 아이가 어릴 때부터 그랬다고 대답하면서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겨 도와달라고 간청했다. 예수님께서는 이에 반응하여 할 수만 있다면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고 말씀하셨다. 이 말씀은 원래 헬라어 문장에서 내가 믿을 수 있다면 모든 것이 가능하다, 믿는 자에게 이란 뜻이다. 그러자 그는 즉각적으로 내가 믿습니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십시오 라고 외쳤다. 예수님께서는 즉시 아이에게서 귀신을 쫓아내셔서 다시는 들어가지 못하게 하셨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믿음을 요구하신 것은 귀신 들린 딸을 둔 가나안 여인이 보여준 포기하지 않는 믿음을 염두에 두셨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이방인 여인의 끈질긴 믿음을 보시고 그의 딸에게서 귀신을 쫓아내신 것과 같이 유대인 남자의 믿음을 보고 그의 아들에게서 귀신을 쫓아내셨다. 예수님께서는 그의 믿음에 반응하여 놀라운 기적을 즉각적으로 행하셨다. 한마디 기도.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다는 것을 믿고 기도하게 하소서.